복학 안 하는 사람들, 그리고 작년 학번들 제적시켜버리겠다. 오만한 놈들이니까 호통을 쳤지. 잘라버리겠다.
몇몇 학교에서는 이제 절반 정도 복귀했다라는 이게 뭐 학교마다 등록 마감일이 다른가 봐, 그지? 이번 주까지 추이를 봐야 되겠지만은 뭐 일부는 이제 복학한 것 같고 뭐 일부는 그냥 소신에 따라서 그냥 복학을 안 한 것 같은데, 제적을 하면은 그 결원은 다른 과처럼 일반 편입처럼 해서 메우겠다, 뭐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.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투자는 부동산 one tool이고 뭐 전공은 이제 뭐 의대 one tool로 가는, 약간 우리가 봤을 때는 결국에는 뭔가 대학에서는 정말 등록금 장사하려고 하는 수밖에 하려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고, 나라에서는 뭐 근본적인 해결책은 제시도 못하고 상황을 조금 잘 봉합하려는 시도보다는 뭔가 미봉책들로만 이 상황을 타개하려고 하는 것들이 조금 있는 것 같고, 그게 뭐 의대 정원 이런 걸 떠나서 여러 가지 분야에서 다 보여주고 있잖아.
음,
뭐 연금개혁이라든지 뭐 그런 부동산 대책 같은 것들도 그렇고, 뭔가 되게 일관성이 없이 나라의 정책을 믿고 내가 플랜을 짜면은 안 되겠다라는 신호들이 많이 보이잖아.
그치.
그래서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,
이게 결국에 지금 정부에서 얘기하는 의료개혁이나 의대 증원, 뭐 사실 의사들 입장에서는 약간 바이탈과 살리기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나라를 운영하는 운영자들 입장에서는 그딴 거 관심이 없는 거지. 그냥 나라에 돈이 없어. 어? 내가 볼 때는 돈이 없어. 나라가 거지예요. 건강보험료도 어쨌든 간에 계속 적자라며. 근데 지금 연금개혁도 아주 쇼킹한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, 연금도 너네 젊은 애들 그냥 다 돈 더 내. 돈 더 내고 더 받게 해줄 테니까 나중에 연금 못 받을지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더 내라. 이거 왜 사회적 합의 안 거쳐서 그냥 막 하는 거야? <laughs> 당장 이게 내 자식들은 연금 받지도 못하는데 나중에 못하러 공부시키냐? 못하러 우리나라에서 살게 해야 돼. 직장 다니면서 결국에 다 세금 내고 나중에 받지도 못하는 거. 나는 내 딸 자식들 그렇게 살게 하고 싶지 않거든. 잘 먹고 잘 살게 만들고 싶지. 자기 자식들은 우리 박민수 차관처럼 그 국제고등학교 진학시키고 싶고, 나도 똑같아. 부모 마음이 똑같지 뭐. 그런데 어쨌든 나라에 돈이 없어. 공무원연금, 뭐 사학연금, 군인연금, 그냥 돈이 다 없어. 내가 생각할 때는 공무원도 뭐 조금 몇 년 하다가 박봉 그거 참아가면서 결국에 나중에 연금 받으니까 이렇게 한 건데, 내가 볼 때는 지금 그게 각이 안 나오는 거지, 공무원들도. 그러니까 그냥 1, 2년 차 하다가 아 이거 사이즈 안 나오니까 그냥 다 때려치는 거고. 군인들도 사실 그 지금 다닐 때는 몸 힘들고 박봉이어도 어쨌든 군인 연금 같은 거 이렇게 탄탄하게 나오고 하면은 노후라는 게 어쨌든 보장이 되면은 미래의 그런 가치를 보고 하게 될 텐데, 근데 그것도 제대로 안 되니까 군인들도 다 뛰쳐나오지. 그럼 국민연금, 국민들이 열심히 돈을 벌어서 돈을 넣는데 노후에 돈이 이제 잘 나올 수 있어. 그러면은 국민이 당연히 대한민국에 붙어 있으려 하겠지. 근데 지금 그것도 안 돼. 누가 여기에 붙어 있으려 하겠어? 다 뛰쳐나가겠지. 그나마 자랑거리였던 K의료도 지금 완전 다 뿌개지고 있죠. 왜 남아야 돼? 대한민국 여권 왜 들고 있어야 돼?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진짜 이제 막차다. 막차해서 한탕 어떻게든 해보고 exit 하자. 내가 볼 때 다 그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. 지원금 다 받아내고 한탕 한 다음에 어차피 이 나라에 희망 없으니까 다 exit 하자. 한마음 한뜻으로 <laughs> 우리나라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게 내 생각이야.
그 뭐 개혁안이나 뭐 이렇게 나라에서 내놓는 정책들 자체가 뭔가 실효성이 있을까 아니면 진정성이 있을까, 정말 얘네들이 뭐 좋은 뜻으로 개혁을 할까 이런 느낌보다는 뭐 세대적인 갈등으로 돼버린 거잖아.
세대 갈등이지.
그 밑에 세대 같은 경우는 이 나라에서 희망을 못 보면은 결국에는 어떤 결론이 나겠어? 부도덕한 방법을 극단적으로 취해서 본인이 필요한 부를 축적하거나 아니면은 능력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 나라를 뜨고 뜨려는 결론이 나는 거고, 기존에 있는 젊은 층까지 해외로 나가버리게 되면 이런 미봉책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른 시일 내에 붕괴가 될 수가 있고, 한두 분야가 아니라 모든 분야가 돈이 없어서 뭐 공적인 자금을 뭐 고갈 시점을 미루는 정도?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고, 이게 정말 젠가처럼 와르르르르 무너지는 시대가 올 거야.
이게 눈치 게임이야. 이게 빨리 눈치채는 사람들은 아마 빨리 탈출할 것 같아.
어,
이게 그러니까 출산율이 작으니까 티켓 파워가 없어. 어차피 우리 민주주의니까 표심을 따라가잖아. 젊은 세대를 위하는 정책이 나올까? 어차피 표가 안 되는데 지금 청년들이나 지금 청소년들은 힘이 없어. 그냥 N수가 없으니까.
그치. 수가 작기 때문에.
어, 당연히 걔네 쪽에 유리한 정책이 나올 수가 없어.
최고 문제라고 생각되는 거는 이 정치 하시는 분들이나 고위 공직자 분들 중에서 이게 정말로 진짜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는 모습을, 아, 이 사람 정말 나라를 위하는 것 같다.
이제
방식이 과격하거나 뭐 방식이 틀릴 수는 있어도 정말 나라를 위하는 것 같다. 뭐 그 정도의 진정성이라도 느껴지는 사람들이 잘 없어. 어.
예를 들면은 뭐 싱가포르 이런 사람 있잖아. 그 나라를 뒤바꾼 사람이잖아. 근데 우리나라 그 정치 풍토에서 그런 사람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? 희망이 없다.
어떤 희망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이런 거를 이제 얘기하는 것 자체가 너무 stressful 하잖아.
아, 근데 우리도 계획을 짜야 돼. 이거 진짜로 이거 어쨌든 현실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렇잖아. 리셋할 수가 없잖아. 이 게임처럼 우리가 어쨌든 마음에 안 들어도 우리가 살아남아야 되는데 근본적인 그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지. 우리 계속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이게 맞아? 아, 왜냐하면은 계속 있으면은 있을수록 답이 더 안 나와. 나중에 내가 그 연금 또 개혁하겠지? 뭐 십몇 년 만에 한 거라며. 세율을 낮추진 않을 거 아니야. 또 걷어가는 거를. 그렇잖아.
뻔한 거잖아. 물가 오르겠지. 물가 떨어지지 않을 거 아니야. 집값 더 오르겠지. <laughs> 집값 안 떨어질 거잖아. 다 알잖아. 이제 학습이 돼 있잖아. 아직도 학습이 안 됐으면 문제 있는 거잖아. 답이 없다는 거지. 학생들도 답이 없을 것 같아. 뭐 열심히 하면 된다? 하, 모르겠어. 열심히 하면 될까? 안 될 것 같은데 이제는. 이게 계속해서 파이팅해서 언제까지 파이팅 코리아 파이팅해서 그렇게 해서 이게 버텨나갈 수 있을까?
나라에서 이제는 보호 못 해주고 차라리 낸 돈 다 돌려줘.
그래.
그냥 나중에 보장 안 해줘도 되니까.
아니, 연금 보장이랑 그 노후 보장을 왜 나라에서 하는 거야?
근데 지금 안 그래도 뭔가 사람들이 서로 입장이 다른 그 계층과 뭐 성별 간의 갈등이 되게 많잖아. 더 극단으로 치닫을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이제 중도 같은 거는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거. 그거를 허용하는 사회가 아닌 것 같고
그치. 정치에 관심 없어요. 아, 너 내 적이구나.
미래에 조금 더 생산적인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각자 도생을 잘 하기 위한 방안을 잘 계획을 수립해야 될 것 같아.
그 정도로 하고 끝.